안녕하세요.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신인 가수 앤씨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NCR을 영어로 쓰면 NC.A거든요. 이게 New Creative Artist를 그대로 따서 앞에 철자만 따서 만든 이름이에요. 수록곡에는 신곡이 두 곡밖에 없는데 타이틀 난 좀 달라랑 Hello Baby랑 그리고 원래 했던 곡들 그 교생쌤이랑 Oh My God 이렇게 있어요. 난 좀 달라는 그냥 소위 요즘에 썸 탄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잖아요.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그냥 썸 탄 남자한테 도도한 척하고 튕기고 이런 그런 귀여운 내용이고, Hello Baby는 남자친구랑 좀 사이가 안 좋아져서 약간 자기 좀 봐달라고 이렇게 하는 좀 슬픈 발라드 곡이에요. 저는 되게 무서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맞춰주시고 되게 섬세하셔서 약간 감정 이런 거에 되게 집중하시고 그렇게 듣는 편이신 것 같아서 제가 아직 좀 어리기도 하고 노래를 잘 모르니까 그런 점이 저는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Oh my God, I love English and 오늘 용기 내서 말할 거야. 듣고서 무시 말아요. 쿵쿵 심장이 쿵쿵 저기 쌤이 다가와.
꿈을 꾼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제가 노래를 부르는 거나 듣는 거나 다 처음 옛날부터 좋아했어가지고 계속 그게 좋아하다 보니까 약간 이걸 취미로 두면은 되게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등학교 진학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학교 선생님들이나 저 노래 부르고 장기자랑 나가고 대회 나가고 이런 것 때문에 가수할 거니? 이렇게 물어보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해라까지는 아니더라도 기회가 있으면은 좀 도와주시고 그러셨어요.
내 가슴이 멍해. 이번엔 너 진짜로 갔나봐. 어떡해.
네가 참을 수 없었어. 날 떠나버렸어. Oh my god, 너 때문에 내가 그저 멍하니 서서 울고만 있어. Oh no, oh my oh my oh my god, oh my oh my
장단점이라기보다는 좀 다른 점이랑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좀 그룹보다는 혼자여서 더 보여줄 수 있는 게 많고 이미지의 제한이 좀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이라기보다는 제가 좀 부러운 점은 약간 대기실이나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게 그룹 분들은 되게 잘 노시고 약간 대기실에서도 되게 재밌어 보이고 기다리는 거 딱 보면은 저는 되게 쓸쓸해 보이는 그런 게 좀 커요. 그래서 그런 게 되게 부러워요.
하지마. 그렇다면 내 남자 못 돼. 내 맘을 움직여봐. 내 맘 줄까 말까 결정한 건 아냐.
지금 양주에 가고 있어요. 지금 멈췄네. <laughs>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양주에서 그냥 밖에서 하는 그런 공연인데 피크닉 형식으로 하는 건데 제 노래 두 곡이랑 또 같이 하시는 분들 두 곡이랑 그분들이랑 같이 콜라보레이션으로 김건모 선배님의 잠 못 드는 밤 비는 내리고를 편곡해서 부를 예정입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 내 지친 그리움으로 널 만나고. 여기까지 기대해주세요. 우! 리액션 혼자 자축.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유, 오셨어요.
이제 제 순서예요.
네, 가겠습니다. 헤이.
술탄 오브 더 디스코 분들이 되게 재밌게 잘 해주셔서 더 신나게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 너무 재밌어요. 다음에 또 한번 기회가 된다면 해보고 싶어요. 처음에는 그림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해서 화가였다가 만화가였다가 계속 이렇게 바뀌었어요. 좀 약간 그림 쪽에 디자이너로 바뀌었다가. 그래서 둘 중에 고민을 하다가 노래 쪽에 더 약간 자신감이 있고 더 재밌는 것 같아서 지금은 그냥 취미로 그림 그리고 그러고 있어요. 저 좀 사실 되게 많은데 그냥 눈이나 코랑 그냥 얼굴 다 싹. <laughs> 그러니까 눈이 잘 풀려요. 잘 붓고 그래서 좀 답답하기도 하고 코도 뭔가 되게 다 뭔가 어정쩡한 느낌? 볼살도 너무 많아서 좀 약간 갸름한 얼굴이었으면 좀 좋겠어요.
내 짜증 다 받아주고 넌 언제나 늘 따뜻했어. 아픈 줄 몰랐어. 영원할 줄 알았어.
아직은 없어요. 근데 처음에 말씀을 그렇게 하시는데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다른 분들이 멀리서 봤을 때 뭔가 누구 닮았는데 이러면서 나중에 알고 그분인 줄 아셨다는 분들이 좀 계셨거든요. 근데 거짓말인 것 같아요. <laughs> 선재 선수가 훨씬 예쁩니다.
5 minute 5분 안에 달려와. 1, 2, 3, 4, 5 step 그 안에 있어.
노래는 제가 원래 해오던 거여서 뭐 어렵긴 한데 춤만큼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춤은 진짜 저랑 너무 안 맞아요. 너무 어려워요. <laughs>
그때로 stop 참지 못하고 난 너를 향해 달려가고 손이 발이
Oh My God 할 때 뮤비를 제가 데뷔 전에 찍었거든요, 사실. 그래서 뭐 표정도 되게 없고 그런 경험이 처음이어서 되게 어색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본 이제 댄서팀 언니들이 아, 너 거울 보면서 빨리 표정이랑 다 하라고 이러면서 언니들이 막 직접 해서 보여주시기도 하고 뭐 어떤 표정은 네가 어떻게 뭐 알아서 해봐 이러면서 저한테 약간 시험을 내주시는 <laughs> 그런 느낌? 그러면서 연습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이런 거 막 했었어요. 거울 보면서. 제가 데뷔 전에 홈레코딩을 했었는데 그때 힙합하는 친구들이랑 많이 했기도 했고 그쪽을 들으면서 약간 electronic을 많이 듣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그쪽 음악을 더 많이 듣기도 했고 제 귀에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그런 음악 되게 좋아해요.
그럼 평소에 좋아하는 힙합 뮤지션이나
저는 일단 다이나믹 듀오 선배님들이랑 이센스 선배님 그리고 지코 선배님 좋아해요.
혹시 랩은 도전해볼 생각이 없어요?
<laughs> 없진 않지만 <laughs> 네, 뭐 제가 직접 써야 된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기회가 있다면 한 번쯤 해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혹시 들으면서 연습했던 랩 소절 한 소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러면은 <laughs> 제가 이거 사실 라디오에서 한번 했었는데 한번 한 소절만. 너는 뛰쳐나가 차문을 부술 듯이 나대면서 나 핸들을 안고 한숨 쉬어. 아, 틀렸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하도 돌직구여서 친구들이 말을 오해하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제가 뭐 이거 이상하면 뭐 이상해 이렇게 얘기하고 뭐 돌려 말하는 거를 제가 잘 못하기도 하고 거짓말도 잘 못해서 그런 게 되게 상처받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나쁜 뜻으로 말한 건 절대 아니고 그냥 너무 솔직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사실 기사에 되게 제2 아이유 이런 얘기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제가 아이유 선배님 진짜 좋아하는데 뭐 2인자 느낌은 싫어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근데 기사 내용을 보면 그렇게 내용은 안 써 있어요. 그러니까 자극적인 제목 때문에 그렇게 좀 많이 오해를 받았는데 제가 한 얘기는 2인자라기보다는 그냥 계속 제2의 누구누구 이런 얘기를 들으면 처음에는 당연히 저한테 좋은 거겠지만 제가 데뷔한 지 뭐 2, 3년 됐는데도 그 소리를 듣게 되는 거는 저한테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래서 좀 나중에 듣기에는 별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좀 와전돼서 그게 좀 억울했어요. 속상하고. <laughs>
내 맘을 움직여봐. 내 맘 줄까 말까 결정한 건 아냐. Baby 1 2 3 4 5 minutes 5분 안에 달려와. 1 2 3 4 5 step 그 안에 있어. Tick and tick and talk and talk 시간이
올해의 목표는 되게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크게 생각해 놓은 건 없거든요. 그냥 지금 활동하면서 제 이름 앤씨아라는 이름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 이름이 좀 어려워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이의 쌍시옷인데 어이의 시옷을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제 이름 한글로 딱 세 글자를 제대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들 앤씨아 많이 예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키스했다고 네 여자가 된 건 아니야. 아니야. 네가 아는 그런 여자들과 난 좀 달라. 달라. 착각은 하지 마. 그건 그냥 장난스런 키스. 싫은 건 아니지만 넘어갈까 말까 넘어간 건 아냐. Baby 1 2 3 4 5 minutes 5분 안에 달려와. 1 2 3 4 5 step 그 안에 있어. Tick and tick and talk and talk 시간이 없어. 난 더더더도한 걸 나나나 그런 걸. 1 2 3 4 5 minutes 5분 안에 달려와. 1 2 3 4 5 step 그 안에 있어. Tick and tick and talk and talk 시간이 없어. 난 더더더도한 걸 나나나 그런 걸 boy. 썸 탔다고 이제 내 남자가 된 건 아니야. 아니야. 그런 생각하는 남자들은 너무 많아. 많아. 질투는 하지 마. 그렇다면 내 남자 못 돼. 내 맘을 움직여봐. 내 맘 줄까 말까 결정한 건 아냐. Baby 1 2 3 4 5 minutes 5분 안에 달려와. 1 2 3 4 5 step 그 안에 있어. Tick and tick and talk and talk 시간이 없어. 난 더더더도한 걸 나나나 그런 걸. 1 2 3 4 5 minutes 5분 안에 달려와. 1 2 3 4 5 step 그 안에 있어. Tick and tick and talk and talk 시간이 없어. 난 도도한 girl, 나나나 그런 girl boy. Hey hey boy, Hey hey boy, hey hey boy, hey hey boy. Bad bad girl, bad bad girl, bad bad girl. Stop, baby. 1, 2, 3, 4, 5 minutes. 1, 2, 3, 4, 5, 6 그 안에 있어. Tick and tock, talk and talk. 시간이 없어. 난 더더더도한 girl, 나나나 그런 girl. 1, 2, 3, 4, 5 minutes. 1, 2, 3, 4, 5 minutes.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Tick and tick and talk and talk. 시간이 없어. 난 더더더도한 girl, 나나나 그런 girl boy.